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공공미술 프로젝트 그리다 고창팀의 대표 박미희입니다.
조각가 이재문입니다.
어, 선생님께서 그린바우라는 제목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과정에서 제가 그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예.
그래서 그 제목을 어떻게 그 그린바우라고 하게 되었는지 그걸 좀 알고 싶네요.
아무래도 이제 관광지이기 때문에 어, 너무 주변 자연 경관과 어, 이질적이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어, 거기에 이제 암벽 타는 사람의 모습의 형상을 식물로 조성을 하기 때문에 그 녹색을 뜻하는 그린에 어, 바위의 방언인 바우를 합, 합성하여 만든 제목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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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표로서 아무래도 그 작가들의 그 협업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사실 이 조각 작업이라는 게 혼자서 할 수 없어요.
음.
아무래도 힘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. 특히 이번 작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 미터예요.
네.
어마어마한 거죠.
<laughs> 진짜.
네, 이거를 혼자서 한다는 거는 거의 뭐 생각도 할 수가 없죠. 어, 그래서 옆에서 이제 잡아주는 사람도 필요하고, 근데 또 이제 선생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이 식물 조화를 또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엘이디 위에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고, 그래서 어, 아주 큰 도움이 됐고, 어, 선생님은 뭐 이 고창의 그 할매바위의 어떤 뭐 전설이나 뭐 이런 걸 또 알고 계시는 부분을 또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요.
음. 어, 이제 굉장히 배, 한 백여 년 전에, 음, 함평에 있는 묘를 이제 호랑이가 물어다 거기다가 올려놔서, 어, 어쩔 수 없이 묘를 쓸 수밖에 없는 과정에서 이제 할머니 무덤이 거기 있다 해서 할매바, 할매바위라고 했는데, 어, 이제 후에 그 후손들이, 어, 그 묘를 가, 저기 가지고 가면서 그걸 그동안 가꿔주고 잘 다듬어주고 지켜주신 그 동네 이장님 바위를 넘겨주셔서 저희가 이번에 작품을 하는데, 어, 그 이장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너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
그곳이 또 그 클라이머들이 즐겨하는 뭐 전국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많이, 많은 관광객들이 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이제 일반인들도 클라이머를 뭐 즐기지 않는 일반인들도 와서 그 조형물을 보면서 아, 저 바위가 암벽하는 바위구나.
그 작품을 설치할 때 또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. 그렇죠? 아, 이렇게 할매바위 앞이 바로 농지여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게 과연 설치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했었잖아요.
음. 예. 음.
어, 다행히 이제 날씨가 좋아서 어, 포크레인과 스카이를 어, 이용하여서 되게 잘 설치가 됐습니다.
음.
정말.
음. 그 작품을 설치한 후에 주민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도 그냥 그 뿌듯한 음, 결과물이 됐지요.
그렇죠. 예.
음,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그 이제 나주 작업실에서 그 작품을 할 때, 어, 우리 작가들이 서로 서로 음, 한마음이 돼서 작품을 하는 것도 좋았지만 우리 막 밤에 늦게까지 허리 끊어질 듯이 하면서 했잖아요.
예. 아, 그렇죠. 엄청 고생하셨죠.
근데 음, 같이 거기서 밥을 해 먹으면서 음식을 나누면서 어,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로 잘 해냈던 것이 또 한편 참 좋았어요.
그게 아마 이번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이렇게 팀을 꾸려서 한 그거의 어떤 재미, 어, 어떤 그런 묘미 뭐 이런 걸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그, 예.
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, 만나게 된 이 작가 선생님들께 어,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아무 사고 없이 이 작품을 완성할 수 있어서 어, 정말 어, 뿌듯하게 생각합니다.
저는 특별히 마을 주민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. 음, 이장, 이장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아마 저희는 이 작품을 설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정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저희 작품을 보시고 어, 많은 암벽가님들과 관광객 여러분들 어, 아산면 부정마을로 많이 놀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.